최근 식약처가 조인트스템 퇴행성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의 허가 신청을 반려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 과정과 이유에 대해 투명한 설명 없이 국내 재생의료 바이오 산업 발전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유경 식약처장은 규제과학을 표방했지만 실제로는 기술 혁신보다 과도한 보수성과 폐쇄적 심사로 일관해왔습니다. 임상 데이터 해석에서 과도한 잣대를 적용하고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신기술 신약 도입을 늦추며 기업과 연구자의 예측 가능성을 떨어뜨렸습니다. 10여 년간 개발 연구하고 일본에서 그 효과를 입증받은 치료제가 행정적 장벽에 가로막혀 해외로 유출되거나 사장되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환자의 치료 기회를 박탈하고 국가 경쟁력마저 약화시킵니다. 이에 우리는 요구합니다. 조인트스템 반려 사유와 심사 과정의 전면 공개, 식약처의 재생의료줄기세포 치료제 심사 기준 혁신, 오유경 식약처장 즉각 교체 및 규제과학 책임 재정립. 국민 건강과 미래 산업을 위해 낡은 규제 프레임을 바꾸는 첫걸음은 책임 있는 인사교체입니다.